아군이
들어가고. 아니 이게 씨 캠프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난이는 없는 건가요?
아 미친. 아니 잡아줘 제발. 아우 아우 존나 아파.
포탑 방패가 더블 킬. 적에게 당했습니다.
하하 씨발 플래시까지 뺐네. 야, 나 블루 좀 주라. 아니 솔직히 내가 블루 먹어야지. 아 씨.
안돼.
아니 이걸 못 잡냐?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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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럼블아. 럼블 씨발 10death를 벌써 박았네 미친놈이. 게임한지 20분 만에 10death면 거의 2분의 1death 하는 거 아닌가 저 정도면? 저거 좀 잡을만 해보이는데? 들어갔죠? 케인 들어갔죠? 케인 들어갔죠? 아 옆에서 나오는 전재환. 오! 데미지가 왜 이래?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뭔 스트라이크야 이 새끼들아 이 씨발. 아니 저게 왜 저기서 날라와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 그게 존냐 눌렀는데 왜 존냐 안 써지지? 되나? 야 솔직히 이 빅토르는 궁만 써놓고 존냐만 켜도 내가 볼 때 다 하는 거 같은데. 궁이 본체랄까나? 이게 생각보다 존나 세거든 빅토르.
제제. 럼블이 진짜 저렇게 망해도 1인분이 되는 거 뭐야? 이거 내 얼굴이야? 나 왜 이렇게 잘생겨졌냐? 오, 이게 살찌고 있는 건가? 내 얼굴 뭐야 이거? 이게 난가? 있음이? 아, 와서 경험치 먹으려고 오는 거잖아 너. 아, 2레벨에 거기에 왜 있냐고. 지랄하지 마. 이 새끼 3렙 동선 개지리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깝다 쌍버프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은 뭐 벌써 2death냐? 원래 루시안이 제이스이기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왜 미드에 화풀이하고 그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대체 왜 그랬어? 왜 들어갔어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안 들어갔으면 그냥 안 죽을 수 있었잖아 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막타 씨발 그냥 아주 타이밍 깊게 먹는 거 봐라. 반응 속도 씨발 그냥 지리는구만. 아니 왜 내 대포에 성내냐고. 나 스택 좀 쌓읍시다. mana도 없어 뒤지겠구만. 왜 자꾸 내한테 그래. 뭐야! 나 풀증강이네? 와 아니! 오! 오, 진 존나 잘해. 아, 나만 원안에 못 들어갔어. 진짜 존나 아깝네. 근데 top에 제이스가 자기가 top laner인지 정글인지 모르겠는데 씨발 정글 쳐먹고 있네 이 새끼는. 그걸 다 털어가냐 무슨. 아니 그분이 저 서포트한테 쏠겠다는 건 좀. 와! 지랄 염병이다 진짜. 얘는 뭐 어디에서 자꾸 잘리냐?
야이 개새끼야. <laughs> 어이, 벽은 못 넘어도 내 레이전 벽 넘어. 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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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돔. 뭐 우리 팀 다 뭐 저 씨발 어디 가셨습니까? 그게 뒤지겠냐? 뒤졌어 씨발! 잡나? 공포함 걸어주면은 별 미친 새끼들 다 보겠네 이 새끼는 진짜. 아 에바야 이거.
마무리.
아니 게임을 왜 이렇게 하는 거지 우리 팀? 야야야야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. 아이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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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이거라도 잡아야지. 잡아! 뭐해 왜 튀어! 별 미친놈을 다 보겠네. 맞다이를 치세요 맞다이를. 아니 또라이도 이런 또라이는 보겠네. 때려! 형! 나이스. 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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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. 용가리 우리. 아니 얘는 뭐 정글 성애자야. 아까부터 씨발 정글에 미쳤냐? 개또라이 새끼를 보겠네. 아니 니가 먹을 건 bottom이 아니고 정글이라고요. 환장하겠구만. 아 아니 씨발 저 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? 아니 우리 팀 게임할 마음이 있는 거요 없는 거요 그냥. 오야 잘 들어갔는데? 되게 잘 들어갔는데? 야 잘 봤다 잘 봤다. 나이스. 아니 야 진작에 이렇게 해. 이 새끼 또 왜 정글에 미친놈인가봐 쟨 또. 지랄 났다 이 새끼들. 야 끝까지 추격전 간다 이거 씨발. 절대 끝나지 않는 추격전 온. 절대 끝나지 않는 추격전 온.
되었습니다.
야 저거에 핑을 왜 찍는 건데? 설마 저거 먹을 거야? 너 정말 정글에 미친놈이구나. 개꿀맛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존나. 아 아이고 씨발.
패배.
아, 존나 어이없네. 야, 팀에 정상이 없다. <laughs> 야, 존나 쎄, 씨.
안돼.
이게 말이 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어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게 씨발 챔프야? <laughs> 씨발. 가만히 있는 아무무 칼날부리 뺏겨 눈물 흘려. 이거 복수하러 오는데? 미안. 아! 뭐하는 새끼야. 오른 이 새끼 씨발 낚시 마라. 아, 플쓸 거 예측했다. 와, 미친 개꿀수다. 예측당했네. 하하. 데미지가 안 들어와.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. 아따, 불장판 봐라, 불장판 봐라. 막았다, 씨발. 아니, 얘들아, 뭘 다 당해주냐? 다 죽여! 씨발, 다 죽여, 다 죽여. 그렇지. 이런 건 좀 아니지 않나. 거의 뭐 상대 원딜 씨발 아무것도 못하죠. 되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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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, 안 되지. 어?
예. 럼블이 씨발 답이다. 이 챔프는 좆싹이다 그냥.